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믿거나 말거나 오행 사주별 기록법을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런 공부를 엄청 한 것도 아니고 뭐 엄청나게 맹신하거나 그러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일종의 재미로 또 올려보는 것이기도 하고, 아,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볼 수도 있구나 하는 아이디어를 저는 이제 조금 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올려보는 것이니까요. 뭐 혹시나 이거에 대해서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댓글로 같이 공유해 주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우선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사주팔자 구성이 어떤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인터넷에 만세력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본인의 팔자 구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 본인한테 이 오행이 여러 가지 형식으로 이제 존재를 할 텐데요. 중요한 것은 나한테 어떤 오행이 있는지를, 아, 어떤 오행이 필요한지를 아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나한테 필요한 오행 중에서도 이제 가장 필요한 오행을 용신이라고 부르는데요. 사실은 이 용신을 잡는 것이 꽤 뭐 쉽지 않은 사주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잡기 쉬운 사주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 용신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그 여러분 이제 사주 보러 갔을 때 대운에 대한 해석이 엄청 휙휙 바뀔 수 있거든요. 특히 오행이 이제 다양하게 다 팔자 안에 구성이 돼 있으신 분들이 용신 잡기가 더 어렵다는 이야기도 들어본 것 같아요. 근데 하여간에 그래서 이 용신 잡는 거는 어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좀 너무 어려우니까 여기에서는 어쨌든 가장 간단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냐면요. 이 오행이라는 것이 이렇게 이렇게 순환을 하는 것이거든요. 이제 목이 화를 살리고 이제 땔감으로 이제 불을 만드는 거죠. 이제 그러면 이제 그게 재가 되어서 또 토를 살리고, 어, 이 토가 금을 살리고 금이 수를 살리고 수가 목을 살리는 이런 어떤 이 뭐랄까 순환 사이클 같은 것이 조금 오행 구성에서는 중요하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제 화가 없다 그러면은 이 아무리 여기서 이렇게 돌아도 여기에서 넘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한테 혹시나 없는 오행 혹은 약한 오행이 있다면 그것을 평소에 살짝 보충을 해주는 것도 되게 좋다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마 본인 혹시 사주를 보시고 없거나 내가 봤을 때 좀 부족한 기운이 있다 싶으면은 그거를 다이어리 사용하면서 조금 채워보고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고 있다는 점 잊지 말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목입니다. 이제 목 같은 경우는 어, 일종의 나무 혹은 덩쿨식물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얘의 특징은 성장하는 힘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성장하는 힘을 좀 지속적으로 어, 갈고 닦는 그런 노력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뭐 다짐을 하거나 확언을 한다거나 이제 앞으로 내가 해나가고 싶은 것들을 좀 상상하고 계획을 하기, 그리고 새벽 시간에 일어나가지고 다이어리 쓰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내, 나의 어떤 성장을 좀 믿고 계획하는, 어, 그런 다이어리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영상 중에 추천을 해본다면 제가 올해 쓰기로 한 그 시스템 다이어리 중에 이천이십육 년에 사용할 이얼리 그 플래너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이것들을 직조를 해나가는지, 어떤 성장을 해나가면 좋을지에 대한 어떤 아이디어들이 담겨있는 여러 형식의 이얼리 플래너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참조를 좀 해보셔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추천 색깔은 파란색과 초록색이라서 뭐 그런 색깔의 다이어리나 펜을 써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화입니다. 화는, 어, 불, 뭐 태양이나 촛불을 의미하는데요. 이제 이 무언가를 환하게 밝히는 그런 힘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힘들을 좀 연마한다고 생각을 하면 좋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게 약간 표현을 하는 힘이기도 해가지고 뭐 내가 기록한 것들을 좀 올리고 에스엔에스에 올린다거나, 뭐 이거를 통해서 나를, 기록을 통해서 나를 표현한다거나, 또는 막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나의 감정을 좀 발산한다거나, 뭐 무의식 중에 있는 생각들을 이제 거침없이 쏟아낸다거나 다이어리 위에 요런 어떤 약간의 강렬함, 표현 같은 것이, 어, 좀 힘이 되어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영상 중에 추천을 하고 싶은 영상은 무의식 다이어리 영상을 추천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거기에서는 이제 내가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까지도 표현하는 어떤 방법에 대해서 올려두었으니까요. 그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천하는 색깔은 빨간색과 주황색. 근데 이제 약간 빨간색 쪽인 주황색입니다. 노란색 쪽인 주황색은 토거든요. 그래서 빨간색 쪽인 주황색, 그런 류의 다이어리 색깔을 사용하시거나 펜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토입니다. 이제 토는 흙, 뭐 산 이런 어떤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 머물러 있는 느낌의 힘인데요. 약간 조금 고집스러운 힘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이어리 쓸 때 이 힘을 살짝 길러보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공간에서 안정적인 시간을 좀 확보해가지고 다이어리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들고 다니면서 쓰는 다이어리가 아니라 어, 어떤 한 자리에 좀 머물러서 그것도 고정된 자리에 고정된 시간에 고정된 필기도구를 가지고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루틴을 뭐 유지하고 기록하고 체크하고 어, 이런 어떤 나의 안정성을 조금 계속 확보하고 체크해 나가는 다이어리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중에 추천을 하고 싶은 것은 바로 지난번에 올라왔던 그 호보니치 윅스로 보여드렸던 tracker 같은 것을 좀 추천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뭐 하나에 관해서 기록을 좀 해보는 것도 좋고, 어쨌든 이걸 안정, 안정성 있게 좀 나의 그 단단한 땅으로 잘 다져가는 느낌의 다이어리 기록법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추천하고 싶은 색깔은 어, 갈색, 황토색, 노란 색깔 이런 색들의 다이어리를 사용하시거나 그런 색의 펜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금인데요. 이거는 이제 뭐 보석이기도 하고 어, 단단한 돌, 광물 이런 느낌이기도 해요. 도끼 이런 것이기도 한데 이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렇게 되게 날카롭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날카롭게 벼리는 힘이 금한테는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그 계속 정리하고 분류하고 이런 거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것도 금의 힘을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여태까지 있었던 일들을 막 정리하고 평가하고 회고하고 분류하고 이런 것도 좋고요. 뭐 방 정리, 다이어리 정리를 뭐 계속 한다거나, 그러니까 그 분류를 계속 한다거나 아니면은 어 분기별로 뭐 회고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이렇게 중간중간을 끊어주면서 거기 부분들을 계속 날카롭게 벼려보는 것도 좋은 연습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제가 추천할 저의 영상은 분류에 대한 영상을 제가 워낙 많이 올렸기 때문에 이제 분류에 <laughs> 관한 영상들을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사실은 제가 이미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만 써야 되는데 자꾸 <laughs> 있는 걸 쓰게 돼가지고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죠. 네, 하여간에 이제 금 같은 경우는 추천하는 색깔은 하얀 색깔입니다. 하얀색 다이어리나 하얀색 뭐 펜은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 노트 내지를 좀 새하얀 색을 <laughs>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미지근한 그런 미색 용지 말고 생 화이트 색상을 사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수입니다. 이제 수는 바다, 뭐 물줄기, 강 이런 건데요. 이거의 기본적인 이제 특징은 좀 흐르는 힘인 거죠. 고여있는 힘일 수도 있긴 한데 하여간에 어, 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유연하고 어디에 이렇게 담기는 거에 맞춰서 또 담겨지는 그런 어떤 그런 흐르는 힘 같은 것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 수의 힘을 좀 키울 수 있는 다이어리 쓰는 거는 밤에 이제 하루를 정리하는 일기를 쓴다거나 뭐 그냥 무조건 많이 쓴다거나, 왜냐하면 사실은 기록이라는 것 자체가 수의 힘을 사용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뭔가를 그냥 계속 기록을 하는 거예요. 뭐 오늘은 뭐 했고 몇 시에 뭐 했고 이제 타임테이블용 그 다이어리를 사용하는 것도 약간 요런 느낌일 것 같고, 아니면 이제 사소한 것들 오공 다이어리 들고 다니면서 어, 작은 노트 들고 다니면서 사소한 것들까지 다 기록하는 게 약간 수의 힘을 쓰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영상 중에 추천하고 싶은 것은 이제 미니 노트 다이어리 사용하는 법에 관해 올렸던 영상이나 오공 다이어리에 관해 올렸던 영상을 추천을 해보고 싶고요. 추천하고 싶은 색깔은 검정색, 남색, 약간 어두침침한 색깔들. 이제 바다가 새카매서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어, 그런 색깔의 다이어리를 사용을 하시거나 검정 펜을 많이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아니 남색 펜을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혹시 뭔가 조금 잘못 알았거나 어, 더 보충해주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으면 댓글에 많이 써주세요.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던지고 싶은 질문은 나한테 필요한 오행별 기록법이 있는지, 그리고 그 기록법을 지금 이미 내가 갖고 있는 루틴에 어떤 식으로 넣어보면 좋을지, 뭐 다이어리 색깔이라도 좀 바꿔본다거나 펜 색깔이라도 바꿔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해볼게요. 안녕.